행사 기능 교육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에스피 사이트에서 업무 관리에서 행사 등록을 선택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화면에서 신규로 행사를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신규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행사명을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자동 적용 버튼은 포스에서 별도로 행사 버튼 누르지 않고 자동으로 해당 상품을 찍었을 때 행사가 적용되는 기능이라 봐주시면 됩니다. 사용 탭을 통해서 해당 행사 기능을 사용할지 말지 사용 여부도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행사 적용 조건은 다음과 같이 총 여덟 가지가 있으며 매장 환경에 맞게 중복으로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 타입으로는 크게 네 가지가 있으며 전체 상품 할인과 특정 상품 할인은 금액 할인과 퍼센트 할인으로 나눠져 있으며 특별가와 전체 할인 같은 경우는 금액 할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행사 적용 조건에서 상품이 들어갔을 경우 크게 전체 상품 할인, 특정 상품 할인과 특별가, 전체 할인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행사 적용 조건이 상품인 경우에 전체 상품 할인과 특정 상품 할인 같은 경우에는 행사 조건이 구매 금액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행사 적용 조건이 상품이 있는 경우에 행사 할인 타입이 특별가와 전체 할인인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구매 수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행사가 여러 개 등록하셨을 경우에는 순차적으로 행사 기능이 중복으로 적용되오니 업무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행사 기능 교육 마치겠습니다.